예전에 가까이 있는 지인에게 어, 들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느 날 그분이 한 레스토랑에 들어가려는데 입구에 매우 인상 깊은 문구가 하나 있었다고 해요. 그 문구는 바로 왜 사냐건 웃지요 라는 문구였습니다. 여러분, 이 문구가 왠지 되게 철학적이고 또 의미심장하게 느껴지지는 않으신가요? 사실 이 문구는 시인 김상용의 시 나무로 창을 내겠소의 마지막 구절입니다. 그런데 저는 이 문구를 보면서 하나님을 믿지 않거나 무신론적인 배경이나 세계관을, 세계관을 가진 사람들은 왜 사느냐, 사느냐라는 물음에 대해 이 시의 마지막 구절처럼 답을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자신들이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삶의 목적이 무엇인지 알지 못한 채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왜 사느냐라는 이 근본적인 질문에 대해 쉽게 제대로 된 답을 할 수 없으니까 그냥 웃음으로, 웃음으로 넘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떨까요? 우리도 그저 이 무릎에 그냥 웃고 넘길까요? 아닙니다. 우리는 결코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왜 사느냐라는 이 물음에 대한 분명하고도 정확한 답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답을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여러분, 빌립보 교회가 어떤 교회인가요? 바로 바울이 유럽에서 처음으로 세운 교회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바울의 사역이 로마로 확장될 수 있도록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교회가 바로 빌립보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빌립보 교회, 교회와 성도들을 특별히 사랑했고 남다른 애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그들이 더욱 아름답고 성숙한 믿음으로 자라나기를 간절히 바랬고 또 끊임없이 격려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바울의 상황은 빌립보 교회를 격려할 수 있는 상황이 전혀 아니었습니다. 어떤 상황이었을까요? 바울은 당시 로마 감옥에 수감되어 있었습니다. 여러분, 감옥이 어떤 곳인가요? 감옥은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지칠 수밖에 없는 두려움과 불안이 가득한 곳이 아닙니까?
그런데 놀랍게도 바울은 이런 상황 속에서도 자족함의 비결을 가지고 있었고, 또 오히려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위로와 격려 그리고 희망을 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바울이 자기 생명보다도 귀하게 여겼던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고자 하는 사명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간절히 바랬고, 또 그 사명을 주신 하나님께서 언제 어디서나 자신과 함께 하시고 또 자신을 지켜주신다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도 오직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어야만 한다라고 강력하게 권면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백성으로서 어떤 삶을 살아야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될 수 있을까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삶입니다. 우리나라의 옛말에 보면 사람은 누구나 태어나면서 자기 먹을 것을 가지고 태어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세상 사람들의 표현이지만 거기에는 나름대로 이 땅에 태어났다는 존재적 가치에 대한 인식이 담겨 있습니다. 즉, 이 말은 사람이 이 세상에 태어난 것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저마다 맡겨진 역할과 해야 할 몫이 있기 때문이, 있기 때문이라는 의미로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물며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상 사람들도 이렇게 표현하는데, 하나님의 창조하심을 믿는 우리는 그저 우연히 태어나 원하는 대로 마음 내키는 대로 살아도 되는 그런 존재가 아닙니다. 창세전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시고 하나님의 뜻과 계획하신 가운데, 가운데 태어난 우리는 절대로 그렇게 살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 이렇게 질문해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왜 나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하셨는가? 왜 수많은 사람들 중에 내가 먼저 예수님을 믿게 되었는가? 왜 지금까지 나의 생명을 연장시켜 주시고 있는가? 이 질문들은 우리로 하여금 우리가 왜 무엇을 위해 살아가야 하는지 깊이, 깊이 고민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목적은 오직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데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사도 바울의 상황은 매우 어려웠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감옥에 있었기에 자유로운 몸이 아니었을 뿐만 아니라 주변에서 그를 시기하고 질투하며 심지어는 적대시하는 사람들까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런 상황 속에서도 바울은 자신과 자신의 상황과는 너무나 다른 말을 합니다. 오늘 본문 삼, 사 절, 삼 절, 사 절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보여주는 것일까요? 바로 사도 바울의 마음을 그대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에 있든지 바울은 감사했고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위해 기쁨으로 간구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바울은 누구에게 감사한다고 말하고 있나요? 바로 나의 하나님께 감사한다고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께 감사한다는 말은 바울이 누구와 함께 살아가고 있는지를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철저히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과거에는 교회와 성도들을 핍박했었던, 핍박했었던 자신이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회심하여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었고 지금까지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고 있었던 것입니다. 바울에게 있어 하나님은 삶의 중심이자 전부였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바울이 감사와 기쁨으로 빌립보 교회를 위해 간구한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오늘 본문 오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복음을 전하는 일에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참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복음을 위한 일이라는 것은 단순히 전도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빌립보 교회 성도들의 마음과 기도, 물질과 섬김, 헌신 등 그 모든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오 절에서 우리가 절대로 놓치지 말아야 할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너희가 첫날, 첫날부터 이제까지라는 표현입니다. 이 표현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그냥 한두 번 도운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변함없이 복음을 위한 일을 위해 최선을 다했다는 것을 뜻합니다. 실제로 빌립보 교회와 성도들은 바울이 복음을 전했던 첫날부터 지금까지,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힌 시점까지도 끊임없이 복음 사역에 함께 동참했습니다. 그저 한두 번 기도하고 헌금하고 도와준 것이 아니라 바울과 함께 직접 복음을 위한 일에 동역하며 바울이 선교 사역에 불편함이 없도록 마음을 다했던 것이죠.
그 한 예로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자색옷감 장사 루디아입니다. 루디아는 바울에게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은 후 흔쾌히 자신의 집을 내어 교회 설립에 헌신하였습니다. 바울이 빌립보를 떠나 데살로니가와 또 고린도, 고린도에서 사역을 감당할 때도 기도와 물질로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빌립보 교회는 십 년이 넘는, 동, 넘는 시간 동안 복음에 대한 열정이 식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로마의 감옥에 갇혀있던 사도 바울을 위해 계속 중보 기도를 하며 바울을 돕기 위해 선교 헌금과 함께 에바브라디도까지 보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너무나 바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실제 우리의 삶도 너무나 많이 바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위해 바쁘게 살아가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삶의 목적과 우선순위는 무엇입니까? 진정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소원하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섬기는 일에 여러분의 삶의 우선순위를 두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복음의 헌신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며 아름다운 믿음의 역사와 뜻을 반드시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따라 결단하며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위하여 마음을 다해 힘차게 나아가시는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살아가는 삶입니다. 몇 년 전 기독교 고전으로 유명한 책이 있었는데 목사이며 작가였던 찰스 쉘던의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라는 책이었습니다. 제목에서 이미 알 수 있듯이 이 책은 우리의 모든 상황과 여건 속에서 만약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라는 질문을 던지며 신앙적 도전과 교훈을 제시하는 책이었습니다. 이 질문은 개혁주의 신앙에서 말하는 코람데오, 즉 하나님 앞에서라는 신적, 신전 의식과 같은 맥락의 의미를 가집니다. 즉 이것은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의식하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살아가야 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본문 육 절에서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 일에 헌신하며 살아가고 있다고 격려합니다. 그리고 그는 성도들의 헌신과 그 선한, 선한 일은 진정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는 날 그 모든 수고가 반드시 상급으로 이어질 것임을 확신합니다. 그렇다면 바울은 왜 이렇게 확신할 수 있었을까요? 오늘 칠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아멘. 바울은 감옥에 갇혀있는 상황 속에서도 복음을 지키고 변호하고 든든히 세우는 자신의 사역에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함께 참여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단지 바울을 돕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함께 복음을 전했던 진정한 복음의 헌신자들이었습니다. 그렇게 바울은 그들의 헌신이 결코 헛된 것이 아니며 하나님께서 반드시 기억하시고 상급을 주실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팔 절에서 바울은 너무나도 깊은 감사의 마음을 담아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향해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사모한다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심장은 헬라어로 스플랑크노이스라고 하는데 문자적으로는 몸의 내장 전체를 말하지만 여기서는 깊은 감정과 사랑 그리고 마음을 뜻합니다. 그러기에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이란, 심장으로라는 표현은 곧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라는 뜻입니다. 바울은 단순히 인간적인 연민이나 동정심으로 성도들을 사모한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의 마음으로, 예수님의 사랑으로 그들을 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마음은 과연 어떤 마음일까요? 여기에 대해 바울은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팔 절 말씀에서 명확하게 말씀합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이 말씀은 예수님의 마음이 어떤 것인지를 가장 명확하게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은 바로 죄인이었던 우리들을 위해, 우리들을 위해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순종하신 겸손과 사랑의 결정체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매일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살아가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은 우리, 우리의 자아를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따르며 삶의 모든 순간마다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라는 질문을 던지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살아간다면 우리의 삶은 분명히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그 심장으로 살아가 오직 하나님의 뜻만 이루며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사랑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참된 성도로서 구별된 삶입니다. 이제 본문 팔 절 이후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를 향해 간구하는 기도를 합니다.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여기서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세 가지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첫째, 지식과 총명으로 사랑이 점점 더 풍성해지기를. 둘째, 선한 것을 분별하며 진실하여 허물없이 살아가기를. 셋째, 의의 열매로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도, 사도 바울은 왜 이렇게 권면했을까요? 그 이유는 빌립보 교회 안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성도들 사이에 시기와 다툼이 있었고 이는 교회의 하나됨을 방해하고 무너뜨리는 일이었습니다. 이 일로 인해 무엇이 선한 것인지 분별하지 못하고 결국 교회의 본질을 해치고 변질시키는 상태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은, 이러한 모습은 하나님의 마음을 너무나 아프게 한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참된 성도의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참된 성도로서 구별된 삶을 살아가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다시금 참된 성도의 정체성을 회복하고 참된 성도로서 구별된 삶을 살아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돌리게 되기를 간절히 권면한 것입니다.
사실 성경에서 성도라는 단어는 거룩하다, 구별하다, 구별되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물과 기름이 서로 섞일 수 없는 듯 세상과 구별된 성도는 성도로서의 걸맞는 삶이 있습니다. 즉 세상의 가치를 따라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거룩한 백성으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을 보면 소금과 빛의 역할에 대해서 보여줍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아멘. 여러분, 소금과 빛의 역할이 무엇인가요? 소금은 음식의 맛을 내고 부패를 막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빛은 어둠을 밝히는 역할을 하죠. 그런데 만약 소금이 맛을 잃고 빛이 빛을 비추지 못하면 그 소금과 빛은 존재 자체가 무의미해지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성도는 자신의 정체성을 잃어버리면 세상과 똑같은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도는 절대로 아무나 붙일 수 있는 호칭이 아닙니다. 성도는 하나님 앞에서 구별된 자들이며 세상의 그 어떤 것도, 것으로도 대신할 수 없는 특권입니다. 하나님을 마음 다해 예배하고 찬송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이 모든 것은 오직 성도에게만 주어진 특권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에 이 특권을 절대로 포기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성도로 구별되게 사는 것은 절대로 손해보거나 비굴해지는 삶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성도로서의 자부심을 가지고 거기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는 사, 사랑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삶을 살아가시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의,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삶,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살아가는 삶, 참된, 참된 성도로서 구별된 삶, 이 세 가지 삶의 방향을 마음에 풀어, 품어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 여러분은 하나님의 언약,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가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일평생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는 귀한 삶을 살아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